駐車券ないですか? 아, そうですか. 여기 한큐 미노역이고요. 저희는 바이크로 왔지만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. 이 길로 쭉 올라가면 돼요. 요런 잔잔한 이제 계곡길을 쫓아서 이런 이제 고풍스러운 일본 가옥들 있는 길을 좀 지나면서 갑니다. 원래 여기는 11월 말, 일본은 11월 말이 겨울이 아니라 늦가을이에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단풍 보러 많이 오는 산입니다. 산이라기보단 트레킹 코스. 이런 그 길들을 지나면 목적지 저 폭포가 나오고요. 그냥 뭐랄까
우리
이게 그냥 조그만 계곡길 따라서 걷는 그냥 트레킹 코스인데, 이 트레킹도 이게 포장도로 가지고 막 그렇게 운치가 있고 그러진 않은데 의외로 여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갈 때는 이렇게 뭐 저 뒤쪽 루트로 가도 되고 저 건너편 쪽 루트로 가도 되고 한데, 일단 오늘의 목적지 저 폭포에 왔습니다. 오늘은 저는 사실 여기 코스가 너무 짧아서 먹을 거 이런 거 하나도 안 갖고 왔어요. 근데 이제 저를 위해서 또 라면도, 한국 라면도 또 제가 이 신라면 못 먹는 거 알고, 아 뭐야, 근데 너구리 매운맛이네.
아니야, 그냥 너구리도.
그래요? 아, 매운 거 약한 거 알고 또 핫으로 갖다 준 거 같은데.
고맙다고 하면서 또 한편으로 까고.
고맙습니다. 예, 커피도 사줬어요. 지금 변비라 언제 지금 나올지 모르는데 또 우유 들어간 거 이렇게 줘서 너무 고맙고, 그 다음에 제 이거 뭐 먹을 것도 좀 사줬어요.
사람 못 쓰겠네.
<laughs> 그래서 이제 먹고 천천히 또 내려가서 오사카까지 또 바이크 타고 한 40분, 50분 걸리니까 천천히 또 이렇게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저희는 폭포도 다 보고 그리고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서, 저기 엄청 큰 푸들이다. 저게 진짜 푸들이죠.
저거는 뭐래 돼야 되니? 생각 안 나네?
저게 원래 푸들이고 이런 조그만 애들이 그 미니 푸들이고 그런 거 아니야?
오, 그렇다.
아, 저기 너무 좋다. 저런 데서 저기 뭐야, 팥죽 한 그릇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가을에, 그죠?
낮잠 자고
아, 좋다, 좋아. 저거 보니까 이거 한국 그 계곡 그 상인들 생각나네. 저희는 이제 입구 쪽으로 미노역 쪽으로 다시 갈 거고, 거기서 이제 바이크 타고 다시 오사카 쪽으로 한 40분 정도 달려서 갈 예정입니다. 오케이. 빠이빠이.